안녕하세요. 또바이 다육입니다. 어제 못다한 화분 마저 색칠하고 있었어요. 오늘 이제 마무리 작업하고 내일은 또 이 화분에다가 이쁜 다육아가들을 심어 볼 겁니다. 예쁘죠? 오늘 이렇게 색칠했고요. 내일은 아가들을 심어줄 거예요. 시원하고 귀엽고 깜찍합니다. 예뻐요? 예쁘죠? 그리고 어제 올리비아 바나나 껍질 말린 거하고 계피나무 하고 섞어서 담가놨던 아이 좀 보여드릴까요? 이거 보세요. 아주 그냥 활짝 살아났죠? 어제 쪼글쪼글한 아이를 어제 밤새도록 담가놨었거든요. 물에다가, 그 물에다가 바나나 껍질 그리고 계피나무. 그래서 밤새도록 담가놨더니 이렇게 싱싱해졌답니다. 쪼글쪼글하고 뿌리까지 다 말라 비틀어진 아이인데, 아유, 이렇게 담갔더니 이렇게 아주 그냥 잎장이 탱글탱글합니다. 이거 보세요. 다 죽은 줄 알았더니 하루 저녁 사이에 이렇게 이쁘게 살아났답니다. 믿을 수가 없어요. 한번 봐주세요. 그렇게 영양을 그렇게 물을 미리 만들어 가지고 주는 것보단 저는 말려놨다가, 껍질을 말려놨다가 그 계피나무, 수정과에 해먹는 계피나무를 똑 잘라 가지고 찬물에다 바로 담가서 울구지 않고 그냥 바로 이 아이를 담가 놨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입자가 뺀질뺀질 아주 윤이 반짝반짝 나고 이렇게 잘 살아났답니다. 너무 신기하죠? 그리고 그 물을 버리지 않고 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수저로 한 수저씩 두 수저씩 이렇게 줬더니 이렇게 싱싱하답니다. 너무 싱싱하죠? 애엽금인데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렇게 까라솔하고 이 염자도 이렇게 그런 식으로 영양을 줘가지고 오래 담갔다가 막 2, 3일 담갔다 울거진 다음에 주는 거는 겨울에 겨울이나 초봄에 그렇게 줘도 되는데, 지금은 그렇게 과일 껍질을 물속에다가 오래 담갔다가 주면은 외려 날파리도 생기고 더 상할 수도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바로 말린 거를 바로 물에다 담가서 이렇게 처방을 내렸답니다. 이렇게 담갔더니 날파리도 안 생길 뿐더러 굉장히 깨끗하게 영양을 먹은 것 같아요. 참 예쁩니다. 이렇게 또 예, 잎꽂이한 아이들 오늘도 이렇게 화분에다 심어줬답니다. 여기도 우리 아가들 보세요. 파릇파릇하죠? 잎꽂이한 아이들 뿌리가 잘 내리고 있고요. 여기도 뿌리가 잘 내리고 있고요. 여기도 적심한 아이들 제대로 자리 잡고 있죠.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죠. 그런 식으로 약을 주니까, 영양제를 뿌려주니까는 이렇게 싱그럽답니다. 아주 상큼하죠? 지금 시간 밤 12시 19분인데 아주 아주 상큼하답니다. 많이들 웃자라 가지고, 응? 이 아이도 다시 화분을 옮겨줬어요.
백운무가 이렇게 꽃이 다 이제 잘라져 나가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요즘에는 날씨가 날씨 탓인지 어쨌든 간에 우리 아이, 적심한 아이가 참 예쁘게 이렇게 라일락인데 이렇게 이두를 품고 있죠. 많이 자랐죠? 우리 꼬맹이들, 적심한 애들도 이제 뿌리가 많이 내려와 가지고 제법 몸짓을 하고 있죠. 뽐내고. 얘도 뿌리가 다 내렸고요. 우리 진주 레클스도 이쪽에서도 이렇게 또 잘 자라고 있고요. 염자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이 춥스철화가 완전히 물이 빠졌어요. 미워졌어요. 그쵸? 아주 우리 파랑새가 하얀 분을 입고 이렇게 제대로 치마를 입고 있답니다. 귀염귀염하죠? 흰그룹이 이렇게 반짝반짝. 이거 손두꺼지 꼬치 캐놓은 거거든요. 이거 싹 나오는 거 보세요. 예뻐요. 리틀 잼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반짝반짝. 어떤 우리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대품은 없으세요? 대품 있으면 좀 보여주시겠어요? 그러는데 제가 할 말이 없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찍어드리질 않았어요. 왜냐? 저는 대품이 없어요. 개인적으로 조그만 아이를, 묵은둥이도 조그만 아이가 좋아서 이렇게 아직 초보라서 대품은 안 키웁니다. 이제 키워야 되겠죠. 올 가을부터는 생각 중이에요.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관찰하고 아이를 알아가는 중이니까 어느 정도 이 아이들을 잘 알고 또 경험하고 또 실험도 해보고 둘러둘러 숫자만 많아서 좋을 게 아니고 하나를 키워도 성격을 알고 뭔가 좀 자신이 있을 때 대품을 들여내지 않아야 될까 싶어서 대품은 아직 제가 드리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시간도 맞지 않고 제가 언제 코로나가 좀 멈추면 한 방에 몽창 왕창 제가 데리고 올 겁니다. 가을 되면은 그때 가서, 요즘에는 웃자람도 심하고 장마철이고 그래서 데려오는 것도 겁나고 또 죽어가는 것도 싫고, 제가 하나하나 조심조심 이렇게 조그만 것부터 키우다 보니 아직까지는 크게 아이들을 보낸 적이 한두 개 정도밖에 없답니다. 무름병이 와서 한두 번, 한두 개, 세 개 정도 보낸 것 같으네요. 이번에, 올해. 그래서 크게 욕심 없고 저는 창이 없어요. 창 종류가 없답니다. 그래서 얘도 잎꽂이한 거 이렇게 오늘 또 심었답니다. 옮겨 심었어요. 어제 만든 화분에다가. 화분도 이쁘죠? 이렇게 화분도 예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합식을 하고, 또 어제 또 요것도 만드는 거예요. 이번에 화분을 또 잎꽂이 한 거를, 적심한 거를 또 이렇게 농다리죠? 여기다가 오늘 심었답니다. 그리고 잎꽂이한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. 그래서 저는 개체수 늘리는 거는 잎꽂이 가지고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게 너무 재밌어 가지고 일단은 지금은 이런 식으로 키우고 있답니다. 그래서 우리 그분들은, 구독자님들은 저보고 대품은 없냐고 오늘 유튜브로 질문이 왔어요. 근데 저는 대품이 없어요. 중품까지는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웃자라서 이렇게 이쁘게 밑으로 정야가 이렇게 밑으로 아가들이 다글다글 나왔죠. 근데 이렇게 웃자랐어요. 뽕오리가 볼록 올라오면서 웃자랐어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그 옆에 있는 정야도 이렇게 하얀 분을 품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. 바로 이거예요. 크게 뭐 욕심 안 부리고 하나를 키워도 건강하게 이쁘게 이렇게 매만지면서 키우는 것도, 이렇게 나울도 이렇게 웃자란 거 보세요.
참 미워졌죠? 이 아이도 적심 잎꽂이 했더니 이만큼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 오팔리나 적심했더니 너무 섭섭하게 또 한 개밖에 안 나오네요. 얼굴이 한두 번. 이거 보세요. 좀 많이 나와주길 바랬는데 아직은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또 아가들이 다글다글 밑으로 또 품고 있답니다. 예쁘죠? 저는 다 이뻐요. 이거 보세요. 잎꽂이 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자랐죠? 너무 예뻐요. 난 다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웃자라고 얘도 흑기리도 적심했더니 이렇게 잘 자랐어요. 흑기리 보세요. 흑기리도 2월 달에 적심했는데 이렇게 두 개나 나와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. 우리 나올 중품이죠. 대품은 아니에요. 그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렇게 우리 아가들은 이렇게 예쁘죠? 우리 방울복랑도 이렇게 붕이 뽀얗게 올라오고 토실토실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얘도 큰 거죠. 너무 예쁘죠? 토실토실 건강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너무 예쁘죠?
토실토실 예쁘게 잘 자라고 이렇게 예쁘게 잘 자리 잡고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렇게 라울도 적심했더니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이거 보세요. 뿌리가 길게 내려와 가지고 아주 제법 형태를 갖추고 있어요. 10개나 되거든요. 10개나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고 렉스도 두 개가 이렇게 잘 꽂이해서 잘 자랐고요. 우리 방울복랑도 많이 자랐어요. 적심한 게. 이 꽂이한 아이들 뽀송뽀송하게 잘 자라고 있죠? 이렇게 흑길이도 이렇게 아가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 꼬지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자랐죠? 흑길이. 오투시아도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있고요. 잘 자라고 있답니다. 그럼 오늘은 화분도 색칠 거의 다 했고 이제 색칠할 거는 얘 하나밖에 없네요. 얘 하나. 이거 내일 마무리 할 거고요. 이제 이렇게 하고 내일 또 화분에다 또 다른 아이를 또 심어볼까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지나갔고 새벽이네요. 좋은 밤, 굿밤 되시고 행복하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안녕.